예, 우주V 스트림 현명하게 즐기기 4부 주로 변화. 예, 이건 제 약점이기도 하고 그런데 제가 주로진법을 사용하다 보니까 날씨가 변화되거나 주로가 변화되면은 굉장히 당황스러워요. 당혹스럽고. 제가 경기 실전에서 제일 당혹스러운 경우가 요거예요. 날씨 변화, 주로 변화. 네, 그러면 제가 아무것도 하기 싫어요. 아무것도 하기 싫고 중간에 비가 내리는 경우요. 주로 변화가 생기죠. 그리고 비는 안 내렸는데 제가 최초 설정하고 천국이라고 한 것 중에서 자꾸 귀곡사가 들어와 버리는 경우요. 주로 부족한 마가 연속해서 두 번 대가리 치거나. 네, 이럴 때 남아있는 경주가 없기 때문에, 남아있는 경주가 5개 경주잖아요. 네, 그래서 전부 다 포기를 합니다. 사실은 포기예요. 포기. 포기인데 하던 이걸 치고 있던 당사자들은 포기를 못 하잖아요. 예, 그럴 경우에 제가 전부 제로 베이스로 만들어요. 다시 주로진법 처음으로. 그 다음에 동의를 얻어요. 울기 없기. 아쉽다. 이 상황에서 그 전판에 맞춰서 딱 한 판. 더 이상 안 해. 딱 한 판. 그러면 주로가 계속 변하고 있기 때문에 짜증이 너무 많이 나잖아요. 당황스럽고. 그리고 주로가 변화되는 걸 알기 때문에 힘을 못 실어요. 또. 어차피 해봐야 삥삥거리잖아. 그래서 팬들 성원에 힘입어서 아쉽다 딱 한 판 울기 없기를 하게 되는 겁니다. 더 이상 하지도 않고. 아쉽다 딱 한 판. 저는 약 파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계속 의무감으로 마본을 보내주고 해야 될 사람이 아니라고요. 근데 성원에 힘입어서 딱 한 판 아쉽다로 하는 거지 그걸 의무감으로 보내주거나 하지는 않아요. 일단 다 포기라고요. 왜 아까 전에 한 말하고 지금 한 말이 다르냐가 아니고요. 주로가 변화됐잖아요. 날씨가 바뀌었잖아요. 귀곡사가 자꾸 들어오잖아요. 그대로 놔두면 돈만 날아가잖아요. 그래서 모든 걸 다 제로 베이스로 놓습니다. 공부했던 거 다 버려요. 그냥. 예, 바뀌어야 살기 때문에. 다 버리고 게임을 안 해요. 돈을 지켜야 되니까. 게임을 하면 안 되니까. 단 저는 게임을 안 하는데 열화와 같은 성원에 힘입어서 해당 우리 환자님들은 하고 싶잖아요. 그럴 때 아쉽다 울기 없기 딱 한 판이 나오는 거예요. 아쉽다 울기 없기. 맞든 틀리든 딱 한 판. 이제 중간에 왜 말이 바뀌느냐. 그러니까 요거에 대해서 제가 오해를 많이 받아가지고 해명을 꼭 하고 싶었어. 왜 오전하고 오후가 말이 다르느냐. 아니, 어떡하란 말이에요. 귀곡사 계속 들어오는데 그대로 놔두면 되는데 그럼 알려줘야 되지 않느냐. 아니, 잠깐만요. 내가 24시간 계속 방송을 해야 되는 거야?
아니, 나한테 뭐 100만 원 준다면 할게. 100만 원만 준다면 내가 계속 방송 키고 있을게. 24시간. 그거 아니잖아. 난 뭐 받는 게 하나도 없는데 24시간 내가 계속 해가지고 주로가 바뀌었어요. 뭐 여러분들 이거 해야 되는 거냐고. 맞죠? 그래요. 그러니까 중간에 주로가 바뀌었다 그러면 제가 다시 실시간 스트림을 켜가지고 웬만하면 알려줘요. 근데 오전까지만 본 다음에 오후에 안 본 다음에 왜 그러느냐. 아니, 돈을 줘. 내가 그럼 24시간이라도 켜놓을 테니까. 그거 되게 웃긴 거잖아요. 여기에 대해서 제가 뜻하지 않게 이건 어떻게 소통을 해결할 문제가 아니라 언젠가는 꼭 말하고 싶었어. 주로 변화가 일어날 때, 야, 내가 24시간, 아, 알아, 나는 알아. 주로 변화가 일어났다. 아, 좆됐다. 알아. 내가 주로집법 대가니까. 아는데, 그걸 내가 방송 켜고 알려줘야 되냐고, 계속. 돈 걸렸잖아요. 그러니까 알아. 돈 걸린 것도 네 소중한 돈이고 나도 소중한 돈이야. 난 게임을 포기했어. 그러니까 진짜로 내 패밀리고 내 핏줄이라면 알려줘요. 전화를 내가 해서라도 주로 바뀌었다고. 맞습니까? 난 네가 경마를 하는지 안 하는지 몰라. 한마디로 말하면은 모른다고, 내가 경마를 하는지 안 하는지를. 그러니까 내가 누군 줄 알고 막 전화를 해가지고 주로 바뀌었어요. 다시 해주세요 라고 하냐고. 또 그래야 될 의무감도 없고. 그리고 꼭 말하고 싶었어요. 이 배경 지식으로. 여기서 많은 오해가 생기고 저에 대해서 악감정이 생기는 것 같아. 잘 봐. 1경주에 4경주 했어. 그 다음에 5경주, 6경주에 천국을 했는데 틀려서 틀린 것도 좋은데 비가 내렸어. 갑자기 눈이 왔어. 에? 갑자기 트랙터 아저씨가 살수를 뿌려. 갑자기 기수들의 미필적 고의 마필 유도 현상이 많이 일어나. 이건 아니야. 자, 아니죠. 자, 이제 제로 베이스로 만들어야 돼요. 다 제로 베이스. 제로 베이스로 하면 남아있는 경주가 5경주 정도 되잖아. 4경주나. 이거 해서 뭐 하겠냐, 이거. 365일 내일도 있는데 내일로 넘겨. 맞습니까? 예, 내일로 넘기면 돼요. 안 하면 돼요. 그러니까 제 입장은 베팅 입장에서는 안 하면 됩니다, 그냥. 그래서 포기야. 근데 당사자들은 하고 싶잖아. 하고 싶을 때 그 4개 중에서 그 전경주에 맞춰서 아쉽다 딱 한 판으로 끝내는 거야. 그렇다면 이 과정을 못 본 미리 봤던 사람들은 우리는 뭐냐? 아, 잠깐만. 아, 그러니까 돈을 내라고. 그럼 내가 24시간 있어 줄 테니까 이렇게. 이제 모든 오해가 풀렸습니까? 제가 성격이 나쁜 사람이 아니고요. 방송을 어떡하란 말이야. 실시간인데 내가 24시간 계속 켜놔? 켜놔? 주로 바뀌었다고 다 말해주고 내일 하라고 말해주고 계속 그래야 되는 사람이야? 너 둘리야? 아기공룡 둘리? 이제 고길동 집에서 살더니만 네 권리가 돼버린 거야? 너 둘리냐? 둘리야? 나도 이 말을 꼭 하고 싶었어. 이게 서로 간에 악감정이 생기는 문제야 이게. 자, 주로 변화가 생겼어. 그러면 추가고 귀국사가 바뀔 수가 있어. 나도 머리 아파. 그러니까 게임을 포기한다는 얘기야. 아쉬워서 딱 한 판을 더 할 수는 있어.
울기없기로 하고. 그런데 이 과정을 못 본 사람들이 저한테 몹시 광고를 하고 왜 말이 왔다리 갔다리 하느냐. 아니, 수순이 바뀌었다고 바둑으로 치면은 내가 젖혔는데 상대방이 안 받아주고 손을 빼버렸어. 그럼 나는 알잖아. 얘 손 뺐다. 나도 손 빼야 돼 그럼. 보통 받아준다는 전제하에서 선수를 했는데 이놈도 승부를 가기 위해서 아예 손을 빼버려서 대마 잡으라고 잡으라고. 당황스러운 거 맞습니까? 내 현장에서 내가 그걸 말해줘야 돼? 좆됐다. 이 자식이 손을 뺐다. 나도 손 빼야 돼 빨리. 맞죠? 그러니까 24시간 내가 계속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울기없기를 하는데, 이런 것을 제가 배경으로 말을 해놓지 않으면은 왜 하느냐? 아니 내가 네가 누군 줄 알고 전화를 해주고 네가 누군 줄 알고 내가 연락을 해주냐고. 아, 돈을 내 100만 원을. 그럼 내가 24시간 있어 줄 테니까. 그것도 아니잖아. 그래서 주로 변화 일어날 때는 다 지우고요. 제로 베이스로 울기없기 딱 한 판을 하는 거예요. 이 4부는 꼭 제가 말하고 싶었어요. 제가 왔다리 갔다리 하는 사람, 한 입 가지고 두 말 하는 사람이 아니고, 비가 눈이 왔어. 그다음에 미필적 고의가 많이 일어나. 어떻게든 바꿔야 돼. 근데 내가 나는 혼자야. 내 누군 줄 알고 내가 이거 주로 바뀌었어요 라고 말을 해줘야 되냐고. 물론 해줘. 웬만하면은 다시 켜가지고. 근데 그 전에 봤던 사람들은 아, 이 사람 주로진법이지. 그래요. 바둑에 수순의 변화가 생겼다고. 젖혔는데 상대편이 안 받아줬어. 그럼 내가 일일이 말해줘야 되냐고. 상대편이 안 받았어요. 다시요, 다시요, 수순 다시요. 이거 해줘야 되냐고. 이제 모든 의문이 풀립니까? 내가 그래야 돼? 네가 누군 줄 알고. 내가 놨는데 상대편이 안 받았어. 나도 손을 빼야 돼. 내 손을 빼야 된다는 걸 지금 실시간으로 말을 해줘야 되냐고. 여러분, 여러분, 이거. 왜 여기서 오해가 생겨서 감정이 나빠지냐고. 왜 나한테 악감정을 갖냐고. 나 게임을 포기하고 있는데 상대편이 손 빼면 나도 손 빼야 된다고. 근데 상대편이 왜 손을 뺐겠어? 내가 지금 승부로 나가니까 자기도 잡으려면 잡아라 이거야. 그러니까 손을 빼버린 거야. 그럼 나는 유리한 상황인데 내가 왜 구태여 잡으러 가가지고 나까지 믿어 못 믿어 휘말려. 나 그냥 안전하게 이기기만 하면 되는데 돈만 따면 되는데. 그러니까 나도 손 빼야 돼. 그 상황을 내가 왜 방송을 보시는 분들한테 누가 보는지도 모르는데 그걸 막 말해줘야 되냐고 중간에. 누군 줄 알고. 왜 여기서 저한테 오해를 하셔. 이런 얘기는 해명 비슷하게 꼭 배경으로 말하고 싶었어요. 주로 변화가 일어나면 저도 굉장히 당황스럽습니다. 이럴 때 해결 방법은 없어요. 포기가 정답이고요. 다음에 아쉽다로 울기없기로 그 전 주로에 맞춰서 딱 한 경주. 이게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입니다.
아, 이거 말하고 나니까 시원하네요. 앞으로 이거 오해하지 맙시다. 내 24시간 계속 켜놓을 수도 없잖아. 난 주로진법인데. 그리고 정말로 크게 베팅하는 사람들이라면은 제가 연락을 해줘요. 주로 바뀌었다고. 맞습니까? 그 사전에 나한테 연락을 하고 그러면은 이 사람이 정말로 돈을 크게 베팅하고 있다는 걸 알면은, 예, 제가 죄책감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아, 저 선생님, 저 주로가 바뀌는 것 같습니다. 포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말을 해줘요. 안 그렇습니까? 누군지 모르니까 내가 말을 못하는 거야. 누군지 모르고 이 얘기를 안 해주니까 자꾸 어머 오해가 생기는 거야. 난 나쁜 사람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한 입 가지고 두 말하는 사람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네가 진짜로 크게 베팅하고 했다는 거 내가 알면은, 내가 누군지를 알면은 연락을 해준다고. 주로 바뀌었다고. 근데 난 돈을 받은 적도 없고 누가 한다는 걸 알지도 못해. 뭐 찾아야 다 찾아야 되냐고. 아이고, 속 시원하게 한번 말해봤습니다. 이상 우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